일 교시 문제풀이 잠깐 하고 예, 앞으로 예상될 문제 뭐 이런 거 하겠습니다. 우리 보면은 어, 소방공사 내역서 중에서 소방공사 표준품셈에, 명, 표준품셈에 명시되지 않은 공구손료, 잡재료 및 소요 재료, 소모재료, 경장비 등의, 경장비 등의 손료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거는 현장에 없는 분들은 손 못 댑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리고 현장에 계신 분들도 이런 거를 유심히 보시지 않으면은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개념적으로 보면은 현장에서 소방 내역서 같은 경우 보면 소방 내역서 뭔지 아십니까 혹시? 반은, 반은 아시고 반은 모르시고, 우리 소방 내역서 같은 소방시설, 그러니까 소방공사 내역서 같은 경우에는 소방시설을 공사할 때 필요한 자재나 비용을 정리한 겁니다. 그런 걸 우리가 내역서라고 하죠. 그 내역서 안에 표준 품셈에는 포함되지 않는데 이거 보면은 공구 손료, 잡재료, 소모재료, 경장비 전부 다 손실 얘기합니다. 손실. 그래서 속된 말로 해가지고 공구를 빌려 쓰는 비용에서 비용을 우리가 공구 손료라고 하죠. 공구 손료. 그리고 잡재료 같은 경우에는 작은 소모품들, 소모재료, 경장비 이런 거는 전동 드릴이 됐든 아니면 함마 드릴이 됐든 뭐 드릴이 됐든 얘네들이 사용하면서 소모되는 거를 비용으로 환산한 거를 우리가 소모재료라고 하죠. 이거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현장에서 이거를 유심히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못 씁니다. 이거 만만치 않은 문제입니다, 이거. 그래서 앞으로 이런 문제 나와 안 나와? 안 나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똑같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특별피난 계단의 부속실 및 이런 거는 화재안전 성능 기준 및 기술 기준 문제인데, 우리 화재안전 기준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때까지 보면은 거의 대부분 분들이 그냥 성능 기준, 기술 기준 막 암기하느냐고 그동안 무척 애썼습니다. 이게 뭔지도 모르고 어디에 포지션이 있는지도 모르고서 무작정 암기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건물 하나 그려놓으시고 보시면은 잘렸는데 건물 하나 그려놓으시고 계단실입니다. 부속실입니다. 그리고 급기 댐퍼입니다. 풍도입니다. 송풍기 있습니다. 외기 취입구 있습니다. 요 순서대로 그림 그리시면서 암기하시면은 이게 별 문제는 없거든요. 그랬을 때 보면은 여기서 나가는 거 사십 파스칼, 스프링클러 설치했을 때 십이 파스칼, 십이 점 오 파스칼, 그리고 나서 어, 최대차 백십 뉴턴. 뭐 이 그림만 그릴 줄 알게 되면은 요거 쓰는 건 별 문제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이 머릿속에서 건물이 그려지면은 설치 기준 외우는 거는 문제도 안 된다는 거죠, 이게. 그 대신에 뭐 아니하여야 한다 이렇게 안 쓰-, 안 쓰셔도 됩니다. 하여야 한다, 아니하여야 한다 뭐 이렇게 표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급기량 뭐냐, 누설량 뭐냐, 보충량 뭐냐 해가지고 봤을 때 보면은 급기량, 제연구역에 공급해야 될 공기의 양, 누설량, 틈새로부터, 아, 틈새를 통해서 제연구역으로부터 흘러나가는 공기의 양, 보충량, 방연풍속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연구역에 보충해야 되는 공기의 양, 영 점 오 미터 per sec, 영 점 칠 미터 per sec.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그림 그려지면은 머릿속에서 이거 소설 쓰는 거 아닙니다. 법규는 최대한 법규답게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또 나옵니다. 또 나와. 그래서 백이십 회 때 보면은 이 시스템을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설치 기준 다 쓰라고 이십오 점짜리로 나왔습니다. 백이십 회 때. 그거 다 쓰면 이십삼 점 나옵니다. 이십삼 점. 자, 우리 법규는, 법규 같은 경우나 설치 기준 같은 경우에는 계산 문제하고 점수 배점이 똑같습니다. 맞으면은 만점입니다. 무조건. 자, 그리고 화재안전 기술 기준 엔에프티씨 백오에서 제시하는 압축 공기포 소화설비의 성능 기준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자, 압축 공기포 소화설비. 이게 모르는 분은 없는데, 모르는 분은 없는데 이게 자꾸 기술 기준, 형식 승인, 막 이런 데서 나오면 좀 곤란한데, 제가 수업하면서 그 얘기는 했습니다. 이게 딴 게 아니라 이름 표현하면 적당하지는 않은데, 형식 승인이나 아니면 제품 검사 기술 기준 이런 거 나오면은 저희 반에서는 얘기했습니다. 그거는 그런 문제 나오면은 용인에 한국소방기술원이라는 데가 있는데 A동 몇 호에 있는 사람이 제일 잘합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솔직히. 진짜로. 우리는 이게 형식 승인이나 아니면 성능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설계에 적용하고 그 제품이 왔는지 안 왔는지 적당하게 설치가 됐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지 그 기준까지 이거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못합니다. 그래서 아까침에 박준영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자기한테 맞는 문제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상은 보면은 포 관련해서 나온다 그러면 정량포 혼합 방식 나올 줄 알았습니다. 정량포 혼합 방식. 근데 정량포 혼합 방식이 아니고 압축공기포 소화설비 성능에, 성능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이 문제는 기억나면은 선택해야 되는데 기억 안 나면 어쩔 수 없습니다. 버려야 됩니다. 기술 기준이고. 그리고 화재 패턴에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화재 패턴 같은 경우에 우리가 다 가져가야 되는데 alligator라는 그 악어 껍데기 때문에 우리가 좀 왔다 갔다 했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다 타고 나서 가연물의 형상이, 가연물이 어떻게 변했는지 이걸 확인하는 게 alligatoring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약간의 센스가 있거나 아니면은 눈치가 있으신 분은 어? 불이 났는데 불이 났는데 가연물이 벽에 있는 가연물이 됐든 바닥에 있는 가연물이 됐든 목재 이런 애들이 갈라졌는데 얘네들이 악어 껍질 같이 변했네. 요 정도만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화재 조사 같은 경우에는 자주 나옵니다. 자주 나와. 그래서 글 보면은 구십육 회 같은 경우에는 도넛 패턴 나왔고요. 구십삼 회 화재 vectoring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십사 회 때 같은 경우에는 소실 정도에 따라서 화재 분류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전소 뭐냐, 반소 뭐냐 막 이런 거 물어봤었죠. 그 다음 발화부 추정 원칙 이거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연물 연소 형태별, 아, 가연물의 연소 패턴, 그리고 수렴 화재 조사 기법 백십팔 회 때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주 나옵니다. 고체, 액체 화재 패턴 이런 거 자주 나왔습니다. 특히 액체 화재 패턴, pour 패턴, 스플래시 패턴 막 이런 거 나왔었죠. 그리고 고스트 마크 패턴, 틈새 패턴, 트레일러 패턴 요런 거는 요런 문제 같은 경우 나오면은 또 나옵니다. 얘네들. 이런 애들은 어떻게 써야 되냐. 그림 그리고서 표현하셔야죠. 그래서 도넛 패, 아니 그 pour 패턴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쏟아졌다더라. 스플래시 패턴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액체 가연물이 부글부글 끓으면서 주변에 점 형태로 분포됐다더라. 그리고 고스트 마크 패턴, 아, 고스트 마크 패턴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마크 패턴 같은 경우에는 타일 같은 데 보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는 flashover가 발생된 이후에 알 수가 있습니다. 타일입니다. 타일 보면은 바닥에 시멘트 있고 타일 위쪽에 보면은 본드 칠합니다. 본드, 돼지 본드. 그 위에 타일 붙입니다. 그때 얘네들이 돼지 본드가 탔는지 여부 확인하는 게 고스트 마크 패턴이고, 틈새 패턴은 타일 사이 간격이 됐든 아니면 목재 같은 경우 빗살무늬처럼 돼 있습니다. 그런데 틈새에서 불 났든 이런 거 확인하는 거고, 도넛 패턴 같은 경우 안에 기와 잠열 때문에 안에는 흐린데 주변에는 연소가 더 많이 됐다더라. 이런 것들 그림 그리면서 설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트레일러 패턴 방화입니다. 방화. 제가, 제가 월급을 석 달 못 받았습니다. 만약에 그러면은 석 달 못 받았으면 예랄 그러면서 저는 할 겁니다. 그게, 그게 트레일러 패턴입니다. 그리고 화재 패턴 같은 경우도 보면은 고체 가연물 화재 패턴, 박리흔, 목재 균열흔, 이게 목재 균열흔 중에서 보면 alligatoring 이런 거를 설명하셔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질의 용용흔, 만곡, 철골조 만곡흔, 금속 부식 변색흔, 그름은 유리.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 고체 화재 패턴 나옵니다. 그리고 화재, 패, 화재 패턴 생성 메커니즘까지 십 점짜리가 됐든 이십오 점짜리가 됐든 반드시 나옵니다. 얘는 또 나옵니다. 또 나와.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은 대단히 죄송스럽지만은 얘네들 소설 쓰라고 하는데 소설 쓰면 안 됩니다. 소설 쓴다 하더라도 그럴싸하게 써야 됩니다. 그 그럴싸하게는 얘하고 그림입니다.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삼. 여기 계신 분들이 치명적인 함정 중 하나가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이거 몰라가지고 떨어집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요거 못 써가지고 떨어집니다. 전부 다. 자, 그리고 오 번 같은 경우 일 다시 오 번 같은 경우 보면은 특정 소방대상물 종류인데, 특정 소방대상물 이거는 이것도 눈치가 있고 센스 있으신 분은 뭐라도 썼을 겁니다. 그래서 방송통신시설의 종류, 발전시설의 종류 뭐라도 썼겠죠. 그래서 방송통신시설 같은 경우 방송국, 촬영소, 뭐 녹음실 뭐라도 썼을 겁니다. 데이터 센터. 그리고 발전시설 같은 경우에는 화력발전소, 수력발전소, 또 원자력발전소, 전기저장시설 뭐 이런 거라도 뭐라도 썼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는 몰라서 못 쓰고 알아서 쓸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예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거의 대다수 사람들 아예 선택 안 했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 얘기를 해주지 그랬어. 그러면 할 말이 없어요, 진짜. 우리 소방시설법에서 규정하는 소방시설의 종류가 뭐냐. 소방기술사가 소방시설을 모릅니다. 소방시설의 종류들. 그리고 물분무 등 소화설비의 종류.
이런 거 모릅니다. 그냥 물분무 등 하니까 전부 다 물분무 등, 물분무, 가스계, 끝. 땡입니다. 땡. 그래가지고 물분무 등 소화설비에 뭐뭐 들어갔는지 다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엔에프피에이 십삼 같은 경우 보면은 주거용 스프링클러 개발 목적하고 특성, 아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보면은 얘 할 때 보면 얘입니다. 결국은 얘인데 모든 시스템에서 보면은 얘 같은 경우 보면은 감지 특성, 방사 특성 했을 때 보면은 방사 특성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알티아이 있고 C 있고 그리고 표시온도 있습니다. 어느 분께서 말씀하시는데 얘 같은 경우 방사 특성 같은 경우에는 화재 제어, 화재 진압, 어, 놉니다. 예. deflector의 크기, deflector의 형태, 그리고 살수되는 방향, 이런 거에 의해서 에이디디, 알디디가 결정되고 거기에 따라서 화재 제어, 진압이 결정되는 거지, 그냥 예전처럼 예전 공부할 때 그런 자료가 없다 보니까 어 이거 화재 제어야, 이거 화재 진압이야. 근데 막상 시험 보면 점수 안 나옵니다. 그러면 항상 얘기한 게 어 선생님 저 화재 제어, 화재 진압 잘 썼는데요. 그러면은 네가 잘못 써서 점수가 안 나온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방사, 그러니까 스프링클러가 방사될 때 불 어떤 원리에 의해서 끄는데 이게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화재가 제어가 되는지 진압이 되는지 나오는데, 앞에 있는 몸뚱아리는 없이 그냥 꼬리만 적다 보니까, 결과만 적다 보니까 점수 안 나온 거죠. 이때까지 보면은. 그러다 보니 이 문제는 어떠한 헤드를, 헤드에 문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얘는 계속 반복 기출입니다. 표준형도 나오고 씨엠에스에이도 나오고 우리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헤드도 나오고 이번에 조기 진압, 아니, 그 주거용 헤드도 나왔고, 얘는 나온다 안 나온다의 개념이 아니고 얘는 기본 문제입니다. 기본 문제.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좀 이따도 설명하실 텐데 여기 계신 분들의 치명적인 단점 중 하나가 단점 중 하나가 소위 말해서 한 문제 찾으러 문제 사냥하러 다니십니다. 이 많은 분들이. 그런 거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어떻게 기본 문제 가지고 기출 문제 가지고 잘 분석해 가지고 얘를 채점하시는 분이 잘 볼 수 있게끔 내가 그림을 그리고 표를 그리고 키워드화 할까, 요걸 생각하셔야지. 저기 화성에서, 경기도 화성이 아니고 저기 화성이란 별에서 소방시설이 이런 게 이런 거 됐다더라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런 문제가 나올 거가 이런 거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기본 문제나 아니면은 기출 문제를 먼저 섭렵하신 다음에 그런 거를 해결하셔라. 그래서 보면은 요런 것도 보면은 K값 아까침에 좀 이따 나올 거기도 하지만은 우리 보면은 요건 여담입니다. 우리 화재 발생하면 알파 T의 제곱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알티아이도 작고 표시온도도 작고, 아, C값도 작고 표시온도도 작습니다. 우리 이런 거를 조기 반응형 헤드라고 하죠. 그렇게 되면은 화재가 확산되기 전에 얘가 빨리 개방이 됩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화재 발생했습니다. 화재 발생했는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게 작습니다. 그러면은 스프링클러는 조기에 개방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침투 능력이 커집니다. 이 침투 능력은 다른 말로 하면은 종말 속도가 부력 플럼보다 크게 됩니다. 어, 이제 여기 안 나오네요. 그렇게 되면은 침투 능력이 크게 되면은 화염을 뚫고 냉각하는 물의 양이 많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그런 거를 표면 냉각이라고 합니다. 이 표면, 표면 냉각되는 양이 많은 거를 우리는 에이디디가 크다고 하죠. 그렇게 되면 불 꺼집니다. 어떻게 해요? 화재 진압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로직이 명확하시면은 뭐라도 이거 이런 거 나오면은 시스템 이런 거 이런 시스템이 나오면은 뭐라도 쓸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가장 취약한 게 넘들이 모르는 문제는 잘합니다. 근데 요런 거 기본 문제 잘 모릅니다, 이제는.
그래서 엔에프피에이 십삼 같은 경우 보면은 주거용 헤드 같은 경우, 자, 주거용 헤드 같은 경우에 딴 거 필요 없습니다. 뭐 인명손실, 재산피해 맞죠. 근데 얘가 어떤 걸 통해서 flashover를 억제해서 인명 및 재산피해 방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벽을 마, 많이 적셔야 됩니다. 벽을. 이 벽은 그냥 벽이 아니고 커튼이나 아니면은 불 붙는 벽지가 붙어있는 벽지, 그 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벽을 잘 적셔야 됩니다. 이를 통해서 flashover 억제를 해가지고 도망갈 수 있는 피난 시간 확보하는 겁니다. 개념 자체가. 그래서 감지 특성, 표시 온도 알티아이 이렇게 돼 있고, 방사 특성, 벽을 많이 적셔야 된다. 그리고 엔에프피에이 백일 얘 같은 경우 보면은 여러 번 나왔습니다. 여러 번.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보면은 얘는 아시는 분은 아, 아시는 분은 어떻게라도 비볐을 테고 모르시는 분은 얘 물음표입니다. 그래서 일 다시 육 번 같은 경우는 반드시 선택했어야 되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반드시. 그리고 엔에프피에이 백일 기본적인 요구사항 했을 때 보면은 우리 보면 예전에 보면은 백 회 때도 그렇고 인명안전 코드 여기에서 성능위주 소방설계 뭐 화재 시나리오 구성요소 다섯 가지를 설명하시오 뭐 이런 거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도 보면은 인명안전 기준 같은 경우 한번 기출이기 때문에 한번 나오는 것도 이상하진 않았는데 너무 텀이 길어가지고 어쨌든 막 그랬습니다. 자, 스프링클러 일 다시 팔 번입니다. 얘도 보면은 차폐판, 차폐 장치에 대해서 설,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차폐판 같은 경우 보면은 이게 문제가 좀 그렇습니다. 그냥 엔에프피에이 십삼 아니면 뭐 엔에프피에이에서 규정하는 차폐판하고 차폐 장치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됐으면은 괜찮은데 그냥 차폐판하고 차폐 장치, 그러면 우리나라 법에는 화재안전 성능 기준 및 기술 기준에는 차폐판에 대한 명시는 있습니다. 차폐판은 없, 차폐 장치는 없습니다. 그럼 어쩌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도 뒤져보면은 이것도 보면 웃기지도 않은 게 인터넷 같은 데서 뒤져보면은 차폐판인데 차폐 장치를 차폐판으로 교묘하게 설명한 사람도 있고 차폐판을 차폐 장치로 교묘하게 설명한 사람도, 그러니까 잘 기준이 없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근데 엔에프피에이 같은 경우 차폐판하고 차폐 장치가 명확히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폐판 같은 경우에는 cold shouldering 방지, 그리고 차폐 장치 같은 경우에 skipping 방지. 자, 이런 문제도 나중에 보면은 요런 문제가 나왔다 보니까 또 나오는 게 이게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은, 자, 우리 보면은 흡입측 배관에서 불을 끄는데 방해하는 요소가 뭐냐. 결국은 얘 같은 경우는 보면 딴 게 아니라 기포 발생 억제잖아요. 기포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기포가 발생하면은 소화 펌프에 무슨 문제가 생긴다더라. 이 소화 펌프는 진공, 우리 저 공부할 때 펌프가 회전을 해가지고 흡입되는지 아는데 그게 아니고 얘는 진공압입니다. 펌프 내부는. 얘는 수조는 대기압입니다. 그러니까 압력 차에 의해서 흡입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토출되는 거는 원심력에 의해서 토출이 되는 거고. 근데 여기에 공기가 많이 차게 되면은 내부에서 진공을 유지해야 되는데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 흡입 성능이 떨어진다더라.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어떠한 문제점이 있을지 이런 거 나옵니다. 얘 종류 나오고 얘 문제점 나옵니다. 가압송수장치의 종류들, 그리고 얘 문제들, 공동현상, 수격, 서징, 맥 뭐 이런 거 나오죠. 과열현상까지. 그리고 각각의 밸브의 종류, 배관의 종류. 그래서 이번에 배관도 보면 예상 문제 중 하나였던 게 화재 안전 기준에서 배관을 어떻게 수계소화설비 배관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고 배관 선정할 때 어떤 고려사항이 있는지. 우리 스프링클러, 그러니까 수계소화설비 보면은 일 점 이 메가파스칼, 사용압력 일 점 이 메가파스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분류돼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예상 문제로 나올 줄 알았는데 이번에 안 나네. 이제 기출, 이게 예상 문제 뽑을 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공부할 때 지루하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기출 문, 기본 문제가 여기서 해결이 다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보면은 지하 공간이고, 여기는 유수검지 장치 같은 경우 방해층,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되어 있는 데는 불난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난데에서 방사될 때 문제점이 있는 애들, 그래서 skipping 현상 나왔고, 그리고 lodgement 현상 나왔고, 그럼 lodgement 현상이 발생되는데 얘네들 시험 어떻게 하냐 이런 게 나왔었죠. 반복 기출입니다. 반복 기출 또 나옵니다. 이런 거는. 자, 그리고 비속도, 유유 흡입수도, 그리고 특성 곡선. 비속도 그리고 유유 흡입수도 같은 경우 기본 문제입니다. 기본 문제. 근데 거의 대부분 분들이 보면은 뒷페이지 보면은 펌프 성능 곡선 때문에 전부 다 보시면은 전부 다 모든 분들이 얘 성능 곡선 해가지고 요것만 그리고서 아싸 그러고서 나왔을 겁니다. 거의 대부분 분들이. 그래서 성능 곡선이 봤더니 양정하고 유량 곡선, 양정하고 효율 곡선, 양정하고 동력 곡선 이렇게 구분됩니다. 이거 요런 식으로 쓰시면은 매우 좋은 점수 받습니다. 그냥 단순히 요것만 쓰시면은 조금 물음표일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자, 그리고 무차원수, 공동수, 프렌달수, 에케르트수, 비열비, 스트로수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 교시 같은 경우 보면은 십 점입니다. 십 점. 그러면은 지금 다섯 개 물어봤습니다. 다섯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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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이 점입니다. 이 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프렌달수하고 비열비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공동수 같은 경우 보면은 공동수 같은 경우 보면은 cavitation이 발생하는지 발생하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또 나올 거냐 안 나올 거냐 이거, 이거 모릅니다. 근데 무차원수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다 가져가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불러드린 거. 그래서 모든 무차원수를 다 못 가져갑니다. 모든 무차원수를. 그래서 나온다 하게 되면 또 나오게 되면은 두 개 내지 세 개는 또 아는 거를 주고 나머지 거 가지고 설명하라고 나올 테니까요. 그러면은 아는 것만 가지고 설명을 해야지 새로운 거 가지고 우리가 설명 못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공동수는 cavitation이 발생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거. 프렌달수 같은 경우에는 물질이 열을 얼마나 빨리 전달, 잘 전달하는지 여부. 그리고 에케르트수, 화재가 발생합니다. 화재 발생하면은 내부에 공기 있습니다. 공기. 화재실에 공기 있습니다. 화재실에 공기 있는데 얘네들이 대류에 의해서 열이 이동하게 됩니다. 공기를 통해서. 그때 속도가 빠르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마찰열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실내에서 화재 확산이 더욱 빨라지고 연소 확대 더 빨라진다는 거를 표현한 게 에케르트수입니다. 우리 소방에서 연계를 하면은 비열비, 정압비열분의 정적비열 해가지고 얘는 단열압축 관련해가지고 여러 번 문제 나왔습니다. 단열압축이 뭐냐도 나왔고 단열압축 계산하는 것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트로울수, 얘는 유체가 이동할 때 진동수에 의해서 진동이 얼마나 많이 발생하냐, 유체의 속도에 따라서 진동이 얼마나 빨리 발생, 아니, 많이 발생하냐, 무차원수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이거. 자, 그리고 일 다시 십일 번 모르면은 이거 안 됩니다, 이 문제. 이 문제 모르면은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 그래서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문화, 집회시설, 판매시설, 기타 이와 유사한 용도로 쓰이는 건축물 해가지고 얘는 가지고 있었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십이 번, 십삼 번. 십이 번에서 중계기 설치 기준을 안다 하더라도 발신기 주위 온도 시험, 반복 시험, 중계기 설치 기준만 써도 어떻게 선방했, 선방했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십삼 번 비상문 자동 개폐장치 해가지고 백구 회 때 기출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교시 같은 경우에는 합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합격하실 분들 오십 점 기준으로 합니다. 오십 점. 다 못 가져갑니다. 오십 점 정도에서 오십 점 정도에서 오십 점에서 오십오 점 사이에서 맞고 이 교시, 삼 교시에서 뒤집어 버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하나는 법규, 하나는 뭐 형식 승인, 아니면 어떠한 시험 방법, 이런 시험 방법 우리가 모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일 교시에서는 고득점 맞기가 되게 만만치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도 일 교시 문제 보시고서 나갈까 고민하신 분들도 꽤 많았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일 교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려웠습니다. 문제 봤을 때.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교시, 삼 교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다른 기술사님들 오셔가지고 강의를 하실 겁니다.